네, 안녕하세요. 뉴스킨 박시현입니다. 오늘은 뉴스킨의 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수익 구조입니다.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월급을 월 일 회 받잖아요. 하지만 뉴스킨에서는 세 가지 보상을 어, 매일매일 받는 보상 한 가지, 또 주 일 회 들어오는 보상 한 가지, 월 일 회 들어오는 보상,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서 하나하나 말씀을 해드릴게요. 먼저 매일매일 받을 수 있는 보상은요, 소비자 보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 일 회 받을 수 있는 보상은 대리점 보상이고요. 월 일 회 받을 수 있는 보상은 프랜차이즈 보상이에요. 그래서, 어, 뉴스킨에서는 이 세 가지 보상을 동시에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어, 굉장한, 어, 보상 체계고요. 소비자 보상에서 말씀드릴 것은 먼저 뉴스킨은, 어, 뉴스킨몰에 회원가입을 하셔야만 물건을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회원가입을 하는 즉시 삼십 퍼센트 디씨된 금액으로 물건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에서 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기를 원하신다면 정기구매란 에이알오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오에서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된 금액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차피 내가 먹고 바르는 화장품이나 건강식품을 정기구매를 걸어서 오에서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고 그걸 내 통장으로 커미션으로 받는다면 그것도 내가 매일매일 혜택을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소개 캐시백이 있습니다. 어, 뉴스킨 제품은 네트워크 마케팅 제품이기 때문에 뉴스킨은 연예인을 써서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이 내가 화장품을 먹고 건강식품, 화장품을 바르고 건강식품을 먹어서 그 느낌을 공유한 다음에, 어, 그 물건에 대한 유통이 일어나면 뉴스킨에서 우리 대신 너가 광고해줘서 정말 고마워 하면서 소개 캐시백을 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말씀드려 볼게요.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뉴스킨의 티알아이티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거는 다이어트 제품이고요. 해독이 되는 제품인데요. 이걸 전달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B가 C라는 사람한테 또 전달했습니다. C는 다섯 명의 사람한테 티알아이티를 유통을 시켰어요. 자, 그럼 티알아이티가 백오십구만 원이에요. 그럼 뉴스킨에서, 어, 몇 퍼센트의 캐시백을 주냐면은 육 퍼센트의 캐시백을 돌려줍니다. 소개 캐시백이 육 퍼센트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구조를 딱 봤을 때 누가 가장 소개 캐시백을 많이 받을까요? A일지 C일지 어, 헷갈리시죠? 네, 정답은 바로 C입니다. 왜냐하면 어, 소개 캐시백은 누가 직접 소개를 많이 했냐 하는 겁니다. 직접 소개 캐시백. 그럼 이 구조를 보면 A는 한 명한테 전달했고요. B도 한 명한테 전달했죠. 하지만 C는 다섯 명한테 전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가 가장 많이 유통을 시켰기 때문에 C가 받는 돈은 사십오만 원이 됩니다. 백오십구만 원의 육 퍼센트면 팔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러면 A는 팔만 오천 원을 받겠죠. B도 한 사람에게 소개를 했기 때문에 팔만 오천 원을 받습니다. C가 제일 많이 받죠? 그러면, 어, 공정하게 모두 캐시백을 받은 거 맞나요? 네, 맞죠. 하지만 A 입장에서는 뭔가 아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 밑으로 일어난 유통망이기 때문이에요. 네, 그럼 A는, 어, 이렇게 여러 명이 밑에 생겼는데 팔만 오천 원밖에 받지 못했어요. 그러면 A 밑으로 일어난 모든 매출에 대해서 커미션을 받고 싶어요. 그럼 A는 뭐가 되면 되냐면 대리점이 되면 됩니다. 대리점은 즉 사업자입니다. 사업자가 됐을 때 받을 수 있는 커미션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의 커미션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구조로 봤을 때 대리점을 뉴스킨에서 그냥 통과해 주진 않겠죠. 사업자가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을 통과했을 때, 어, 이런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옆에 A가 B에게 전달하고 B가 C에게 전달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미 A는 대리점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A가 B에게 티알라이트를 전달했고 B가 C에게 티알라이트를 전달했어요. 그럼 A는 이미 대리점이 됩니다. 자, 됐어요. 그리고 C가 만약에 여덟 명한테 티알라이트를 유통을 시켰다고 할게요. 그쵸? 어. A가 만약에 대리점이 되지 않고 단지 소비자였을 때 티알라이트를 열 명한테 유통을 시켰다면 A가 받을 수 있는 커미션은 팔십오만 원이 되겠죠. 열 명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구조는 대리점이 된 다음에 이 밑으로 티알라이트가 열 개가 유통이 됐습니다. 열 개. 이랬을 때 A가 받을 수 있는 대리점의 보상은요, 사백에서 오백만 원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A는 몇 명한테 티알아이티를 전달했죠? 네, B. 한 명에게 유통을 시켰지만 B가 C에게, C가 여덟 명에게 유통을 시킨 거에 대한 커미션을 다 받은 금액이 이 금액이라는 거죠. 네, 그럼 대리점이 돼야 될까요? 안 돼야 될까요? 무조건 대리점이 되는 게 이득이겠죠? 근데 지금 작년과 올해에 비교했을 때, 어, 대리점이 되는 조건이 올해 삼분의 일로 축소가 됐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작년까지만 해도 내 밑으로 티알아이티가 여섯 개 이상, 즉 천만 원 매출이 일어나야지만 대리점이 통과가 됐는데 올해 십이월까지 한시적으로 지금 대리점 통과되는 조건은 삼백삼십만 원의 매출을 일으키면 대리점이 통과가 됩니다. 삼백삼십만 원. 이 금액은 어떤 금액이냐면 이해하기 쉽게 내가 티알아이티 해독 다이어트를 하고 나와 함께 티알아이티를 함께 할 사람 한 명을 찾습니다. 그럼 바로 대리점이 통과가 되고요. 만약 한 명을 못 찾다고 하더라도 내가 티알아이티를 구매를 하고, 어, 뉴스킨의 제품 아이템들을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뉴스킨 디바이스와 화장품을 구매를 해서 내가 전신 성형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을 구매를 하면 삼백삼십만 원의 매출이 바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 대리점 보상, 사백에서 오백만 원의 보상을 받는 분들이 일주일에도 몇 명씩 생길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대리점 되는 조건이 굉장히 완화가 됐고요. 어, 지금 일 번과 이 번 보상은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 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프랜차이즈 보상은 오에서 십오 퍼센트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 어, 무점포 대리점을 계속 분양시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대리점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의 구조에서는 이렇게 B, C 이렇게 해서 여기가 여덟 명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럼 B와 C 입장에서는, 어, A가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B와 C도 대리점이 되고 싶을 수 있겠죠. 네, 그러면 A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B와 C에게 대리점이 된 노하우를 알려줍니다. 네, 그래서 A가 한 명에게 대리점이 된 노하우를 알려주고 두 명, 밑으로 세 명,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점차 내려갈 수가 있잖아요. 확장돼서 대리점이. 근데 뉴스킨에서 정말 공평하고 합리적인 보상이 뭐냐면요. 프랜차이즈 보상은 내 옆으로는 무한대로 대리점을 만들 수 있지만 밑으로는 육 대까지로 보상을 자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위에 있는 사람이 다 돈을 벌어가는 구조가 절대 아니고요. 내 밑으로 먼 뒤에 시작한 사람이 있더라 하더라도 이 사람이 대리점을 분양시키는 능력이 탁월하면 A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상이에요. 그러면 일 대에서 육 대까지 이런 프랜차이즈 보상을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요. 어, 이렇게 일 대에서 육 대까지라고만 말하면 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 대에서 육 대까지의 보상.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칠월 달이잖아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지금 십이월 달까지만 한시적으로 보상이 되기 때문에 먼저 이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칠월에 내가 대리점이 됩니다. 대리점이 됐어요. 그 다음에 나와 함께 티알아이티를 하고, 어, 뉴스킨 화장품과 디바이스들을 사서 대리점이 되어서 사업을 할 사람을 두 명을 더 찾습니다. 그럼 칠월에 대리점이 세 개가 생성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이 세 명이 각각 월마다 사업자를 두 명씩 찾는 거예요. 나와 함께 사업할 사람을 두 명씩 찾아요. 그럼 팔월에는 몇 명이 되냐면 세 명이서 두 명씩을 찾았죠. 그럼 여섯 명이 됐죠? 여섯 명에서 이 칠월에 세 명이 이미 있었잖아요. 세 명을 더합니다. 그럼 팔월 달에는 아홉 개의 대리점이 생성이 돼요. 이와 같은 방식으로 각각 두 개의 대리점씩 늘려갑니다. 그러면 구월에는 스물일곱 개의 대리점, 시월에는 팔십 개의 대리점, 십일월에는 이백사십 개의 대리점, 십이월에는 칠백이십 개의 대리점이 생깁니다. 네, 엄청나죠? 처음에 내가 두 개를 찾았는데 십이월에는 총 칠백이십 개의 대리점이 생성이 됐어요. 이게 바로 레버리지라는 거고요. 어, 대리점 한 개당 최소 받을 수 있는 커미션을 오 퍼센트라고 했을 때 한 대리점당 이십만 원의 커미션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십만 원. 그럼 칠월에는 얼마를 받을까요? 네, 육십만 원을 받죠. 구월에는요, 백팔십만 원을 받습니다. 아, 팔월에는 백팔십만 원, 그 다음 구월에는 오백사십만 원을 받고요. 시월에는 천육백만 원을 받아요. 십일월에는 사천팔백만 원, 십이월에는 일억 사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소득은 내가 일해서 버는 노동소득이 아니고 시스템을 구축시켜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자산을 만드는 자산소득, 즉 권리소득의 형태를 만드는 거예요.
연금소득이죠. 네. 근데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리면 어떤 생각 드세요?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나와 함께 사업할 사람 두 명을 찾고 이 세 명이서 월마다 두 명씩 사업자를 찾는 거. 네. 가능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많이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게 세 명이서 두 명씩 찾는 거를 백 퍼센트 했을 때 일억 사천만 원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백 퍼센트를 못했어요. 오십 퍼센트만 한다고 했을 때는 얼마를 벌죠? 십이월에 칠천만 원을 벌, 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오십 퍼센트도 힘들어요. 이십오 퍼센트만 했어요. 그러면 삼천오백만 원을 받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도 힘들어요. 여기서 반만 했어요. 십이 점 오 퍼센트. 그러면 천칠백오십만 원을 받겠죠? 십이 점 오 퍼센트도 힘듭니다. 자, 반, 육 퍼센트만 했을 때 얼마를 받을까요? 팔백만 원의 권리소득이 만들어져요. 네, 팔백만 원. 근데 이것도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그러면 이거를 월을 지우고요. 연도로 바꿔볼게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월마다 두 명씩 찾는 게 힘들면 연마다 세 명이서 두 명씩을 찾는다고 할게요. 그러면 오 년 뒤에 백 퍼센트가 아닌 십이 점 오 퍼센트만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권리소득이 얼마예요? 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해도 천칠백오십만 원의 권리소득이 생깁니다. 이거 못했어요. 여기서 반만 했어요. 그래도 팔백만 원 정도의 연금소득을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이것이 바로 레버리지 소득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이거는 프랜차이즈 보상을 말씀드린 거예요. 뉴스킨에선 소비자 보상도 받을 수 있고 대리점 보상도 같이 받을 수 있고 세 가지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플러스 이 두 개를 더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보상 이해 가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대리점 조건이 완화된, 한시적으로 십이월 달까지 완화된 조건으로, 어, 지금 사업을 굉장히 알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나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같이 투잡으로 병행을 하셨다가, 어, 내가 받는 월급보다 뉴스킨에서 받는 권리소득이 더 많아질 때, 네, 그때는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처음부터 이런 뉴스킨의 이 보상 체계를 듣고 어, 어마어마한 보상이다 라고 해서 처음부터 그냥 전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소비자 보상에서 대리점 보상, 프랜차이즈 보상을 받기까지 저는 한 달 반이 걸렸지만 어, 요즘에는 대리점 조건이 굉장히 완화가 됐기 때문에 하루만 해도 이 세 가지를 다 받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킨의 보상 구조, 수익 구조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음, 뉴스킨 사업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거나 요즘 이제 한시적으로 완화된 대리점 조건에 의해서 어, 한번 사업을 제대로 알아보고 싶다, 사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 위에 연락처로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뉴스킨 지금 하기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절대 아닙니다. 어, 시월에 또 뉴스킨에서 혁신적인 건강식품 신제품이 출시될 예정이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뉴스킨 사업에 어, 이제 같이 조인하게 되신다면 정말 음, 큰 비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